안녕하세요. 미래에셋 자산운용 TIGER 이티에프입니다. 새롭게 상장하는 ETF 신상품에 대해 소개드리는 New TIGER ETF 코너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상장하는 TIGER 코리아AI전력기기 TOP3플러스 이티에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에서는 에이아이와 함께 전력기기 산업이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효성중공업, HD현대일렉트릭, LS일렉트릭 등의 국내 전력기기 빅 쓰리 기업들이 연이어 글로벌 수주 소식을 전하면서 전력기기 슈퍼사이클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는 발전소에서 만들어져서 송전선, 변압기, 그리고 배전선을 거쳐서 최종 소비자에게 전달됩니다. 이 과정에 필요한 설비를 공급하고 운영하는 역할을 전력기기 기업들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고효율 친환경 기술을 기반으로 글로벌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에서 한국의 빅 쓰리 기업들은 변압기에서 차단기까지 사업 영역을 넓히면서 글로벌 핵심 공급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TIGER 코리아AI전력기기TOP3플러스 이티에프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국내 전력기기 대표 기업 열 종목에 투자합니다. 비교지수인 캐디 코리아 에이아이 전력기기 탑쓰리 플러스 지수는 전력기기 관련 키워드를 기반으로 점수를 매겨서 상위 세 종목인 효성중공업, HD현대일렉트릭, LS일렉트릭 이렇게 빅쓰리에만 약 칠십오 퍼센트가 집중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곱 종목은 관련 밸류체인 기업들로 구성해서 수직 계열화된 포트폴리오를 완성했습니다. 따라서 전력기기 슈퍼사이클의 수혜를 온전히 담을 수 있는 전략적 투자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구조적 성장 사이클에 진입한 전력기기 산업에 투자하는데요. 일시적으로 반짝하는 테마가 아니라 근본적 변화로 장기 성장하는 산업이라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전력 수요의 이유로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급증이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전력 먹는 하마라고 불릴 정도로 엄청난 전기를 소비합니다. 에이아이 활용이 확대될수록 전력 소비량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고, 게다가 전기차 보급 확대도 전력 수요를 키우고 있습니다. 두 번째 원인으로는 노후 전력망 교체 수요입니다. 전력기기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교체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하 해저 케이블은 이십육 년에서 삼십삼 년, 가공 케이블은 삼십삼 년에서 사십 년이 지나면 교체가 필요하죠. 현재 미국 송전선의 칠십 퍼센트는 이십오 년 이상, 유럽 전력망의 사십 퍼센트는 사십 년 이상 노후됐기 때문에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고, 이렇게 선진국을 중심으로 한 전력망 교체 개선 투자가 본격화되고 있어서 구조적 성장의 촉매제가 되고 있습니다.
셋째로는 에너지 전환 패러다임 또한 전력 수요 증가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풍력 등 분산형 발전소가 늘어나면서 전력을 안정적으로 송배전하기 위한 변압기, 차단기, 그리고 고압 송전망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가 간 전력 송전과 해상풍력 확대로 에이치브이디씨 해저 케이블 수요도 커지고 있죠. 이 모든 것이 전력기기 산업의 장기 성장을 뒷받침합니다. 게다가 수요 확대만이 아닙니다. 공급 측면에서도 전력기기 기업들은 유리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형 변압기는 고객 맞춤형 제작이 필요해서 숙련된 인력이 부족할 경우에는 공급 속도가 제한됩니다. 즉 수요가 몰리면 리드타임이 길어지고 가격 협상력은 공급사 쪽에 생기죠. 결국 기술력을 보유한 소수 기업이 과점하는 구조이고, 이렇기 때문에 전력기기 산업은 중장기 성장 지속성이 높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 전력기기 기업들은 기술력과 납기 경쟁력을 무기로 글로벌 시장에서 빠르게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효성중공업은 올해 북미 지역 수주액 일조 원을 돌파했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최근 미국 텍사스 전력회사와 이천칠백칠십팔억 원 규모의 초고압 변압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엘에스일렉트릭의 경우 올해 북미 데이터 센터 관련 수주 금액이 약 사천억에 달하고, 데이터 센터 전력 솔루션 공급을 넘어서 전력망 구축을 위한 microgrid, 배전기기 사업을 외연으로 넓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전력기기 기업들은 미국을 넘어서 유럽, 중동 시장까지 개척하면서 추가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국내 전력 인프라 빅 쓰리 기업인 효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은 설비 투자, 기술력, 국제인증, 레퍼런스를 모두 갖춘 글로벌 top tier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TIGER 코리아AI전력기기 탑쓰리 플러스 이티에프는 빅 쓰리 기업들을 중심으로 전력기기 value chain까지 아우르는 수직 계열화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전력기기 시장의 성장을 가장 효과적으로 담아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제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국내 전력기기 탑쓰리 기업을 각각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담아서 총 칠십오 퍼센트 비중을 할당했습니다. 전력기기 대표 기업의 비중을 최대로 담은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상품 개요입니다. 상장명은 TIGER 코리아AI전력기기 탑쓰리 플러스 ETF. 상장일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입니다. 총 보수는 연간 영 점 사공 퍼센트입니다.
기초지수인 캐디 코리아 에이아이 전력기기 탑 쓰리 플러스 지수는 국내 기업 중 전력기기 관련 키워드 점수가 높은 열 개 종목을 선정해서 구성하고, rebalancing은 연 이 회 반기마다 진행됩니다. 에이아이, 전기화, 에너지 전환이라는 트리플 모멘텀 속에서 전력기기 산업은 구조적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K-전력기기 Big 쓰리 기업과 밸류체인에 집중 투자하는 TIGER 코리아AI전력기기TOP3플러스 ETF. 글로벌 전력기기 슈퍼사이클을 담고 싶다면 이번 이티에프에 주목해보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TIGER ETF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